일단 뭐 누구나 세상을 다 가진 기분, 그런 기분 때문에 운동을 하는 것 같아. 죽을 뻔했어, 근데 진짜로. 근데 3라운드쯤에, 아니 2라운드에 마지막에 grappling 되게 공방을 할 때 힘을 많이 빼가지고 3라운드 때 진짜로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 그냥 뭐 고맙다, 미안하다. 그리고 이번에는 You are the man이라고 말해줬어. 남자라고. 진짜로 그런 생각 많이 했어. 솔직히 시합을 하는 도중이든 라운드를 이제 시작하려는 도중이든 조금 이렇게 위축되지 않은 상대는 처음 봤어. 오히려 다 자신 있다고 또 오라고 시합을 즐기는 듯한 그런 표정이었어. 그래서 나는 더 승부욕이 발동. 판정으로 내가 두 번을 지고 KO로 한 번 졌는데, 판정으로 졌을 때는 두 번 다 내가 이겼다는 여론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마음에 크게 와닿지는 않았어요. 그 KO로 졌을 때는 진짜 내 인생에서 진짜로 가장 힘든.
조지루프한테.
대회사 입장에서는 그 사장들도 인간인데 그 자기네 시합을 더 잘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는 선수들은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그런데 내가 막 빼다가 그렇게 KO 당한 것도 아니고 더 화끈하게 하려고 KO를 당했으니까 그 사장들도 되게 더 좋아해줬지. 오히려 이렇게 위로를 많이. 이게 진짜 그 경험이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그렇게 사람이 그렇게 기절을 할 수도 있는 거구나. 처음 보기는 많이 봤지만 그렇게 내가 경험을 해보니까 사람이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구나. 내가 이렇게 죽었어도 나는 그냥 뭐 유언 하나 없이 그냥 가버리는 거였구나. 그런 되게 무서운 게 이렇게 웃으면서 말하지만 그때는 진짜로 무서웠어. 나는 뭐 다시 하면 이길 수는 있지만 다시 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진 적은 없어. 왜냐면 더 굴욕적으로 할 수 있냐면 내가 세계 챔피언이 되면은 그 사람이 조지루프가 나 저 사람 이긴 적 있다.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할 수 있을 거잖아. 그런 식으로 당연히 시합을 안 했지만 내가 당연히 이긴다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밟아주고 싶어. 그것도 싸움이라고 생각은 해. 에이, 근데 그 안에 기술이 있고 그 안에 냉정함이 있어야지 이기는 것 같아. 저 무슨 새끼 뭐 이러면서 진짜 아 저 짜증나 막 아 열받아 막 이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스포츠라고 말할 수 있는 거. 내가 고등학교 때 킥복싱을 했는데 그때부터 내가 별로 할 줄 아는 게 없었어. 뭐 잘하는 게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 운동 말고는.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주짓수라는 걸 알게 되고 우연치 않게 종합격투기라는 걸 알게 됐어. MMA가 모든 걸 합쳐놨기 때문에 킥복싱으로는 절대 MMA를 이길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좀 바다로 나가는 기분이랄까, 좀 더 넓은 그런 걸로 하게 되니까 기왕이면은 내가 세계 챔피언이 되고 싶으면 킥복싱 챔피언이면 세계에서 제일 강한 남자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MMA에서 만약에 챔피언이 된다면 내가 세상에서 진짜로 싸움이든 뭐 그런 거로든 제일 강한 남자가 된다는 걸 인정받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재미있어 했고, 그리고 MMA를 좀 바꿀 수 있었지. 근데 처음에 주짓수란 걸 했을 때 3개월 만에 나를 가르쳐준 사람을 이기고 있고, 그런 재능이랄까 그런 게 나오다 보니까 15명이서 동시에 다 같이 시작했는데 결국은 내가 맨 위에 와 있더라고. 그런 거 보면은 재능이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싶어요. 이게 연습 때는 너무 잘한다고, 진짜 확실히 운동신경이 다르. 막 한 10개 중에 한 5개 스트라이크 막 그냥 가만히 있는데 일로 쏙 빠져 들어가고 막. 근데 막상 올라가니까 타자가 있으니까 맞추면 안 되잖아. 그리고 기회가 만약에 한 3번 정도 준다 그러면은 던질 수 있지 그렇게. 근데 한 번밖에 없으니까 마음은 이렇게 던지고 싶었는데, 옛날에 같은 무릎파 투사를 나가는 게 꿈이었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추성훈 선수가 한번 나왔지. 그때도 난 운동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때 내가 운동을 되게 늦게 끝나가지고, 근데 그 추성훈이 하는 걸 알고 있었단 말이야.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안 보내주는 거야. 근데 딱 시간에 맞춰서 딱 끝났는데 그거 보려고 막 뛰어갔어요. 진짜로. 딱 도착하자 숨 헐떡거리면서 무릎 꿇고 시청을 했단 말이야. 한 30분, 1시간 정도로. 내가 존경하는 선수였으니까. 그런 선수가 무릎 투사 나오고, 아, 나도 언젠간 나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가능하다면은 누군가도 옛날에 나처럼 내가 추성훈을 보려고 집까지 뛰어갔던 그런 것처럼 종합격투기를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래줬으면은 좋겠다. 옛날에는 특히 막 그런 이상형이랄 게 없었는데, 밴더스 나왔을 때 강예빈 씨를 한번 봤는데, 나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성격이나 외모나 그런 거 되게 좋더라고. 난 되게 까칠하고 도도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성격이 안 그렇더라고. 되게 털털하고 절대로 절제돼 있고 천상 여자 같고 그런 사람. 그렇게 뭐 영어를 하겠다 이런 말은 생각 안 했는데, 근데 내가 그 경기를 피니쉬를 하게 되면은 어떤 식으로든 알도에 대한 그런 거를, 챔피언십에 대한 그런 거를 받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그런 확실한 임팩트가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임팩트 있는 시합을 했고 피니쉬를 했고, 만약에 판정으로 갔다면 절대로 그런 말 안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 히오키 하치나 뭐 다른 몇 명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을 한 번 더 싸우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경기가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되면 나한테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순간적으로 이게 뭐 그 걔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일방적으로 팬다는 느낌이 더 강하잖아요. 근데 보면은 그 옛날에 뭐 학교를 다닐 때 뭐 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봤는데, 괜히 그 나이 때는 괜히 약한 애들 더 때리고 막 그랬는데 일방적으로 때리고 그런 거 맞잖아요. 약간 알도를 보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 상대는 맥을 못 추고 있는 상대를 막 마구잡이로 때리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말한 건데 <laughs> 시합에 올라갔을 때는 그런 것 같아.
무자비하게.
일단 어쨌든 이 운동을 하면서 안 맞을 수는 없거든.
음.
맞을 수밖에 없고, 다칠 수밖에 없고, 맞을 수밖에 없고, 그게 내 일이고 최대한 안 맞게 노력을 해야지. 그게 솔직히 말하면 그게 나의 큰 장점인 것 같아. 뭐 다른 선수는 모르겠는데 오히려 맞으면은 더 내가 두 대 더 때려주고 싶고 그런 생각이 있어. 솔직히 조제 알도가 나한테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봤어. 근데 걔가 나를 그렇게 때리면은 내가 더 그게 승부가 그런 근성이 나오기를 더 기대하고 있고 그럴 거고, 다시는 없을 기회인데 나한테 절대로 흐지부지하게 넘기고 싶지 않아. 나한테는 되게 좋았었어. 왜냐면 파이터한테 좀비만큼 좋은 별명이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어. 뭐 어떤 뭐 도끼살인마 뭐 그런 거? 그런 거보다는 natural born killer
음.
내추럴 뭐 그런 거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해. 좀비라는 별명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 그리고 앞에 코리안이라는 말이 붙어서 더. 나는 지금 일단 군대 가기 전까지 할 생각을 하고 있어. 군대를 아직 안 갔으니까.
군대는 언제 29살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일단 합법적으로 미룰 수 있는 데까지 미룰 수 있어. 미루고 싶어. 내가 만약에 챔피언이 돼서 군대를 가게 되면은 당연히 갔다 와서도 하겠지. 네. 뭐 타이틀을 못 따게 되거나 이런 허지부지한 상황에서 가게 되면은 진지하게 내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것 같아. 아직은 그렇게 심오하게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는데, 근데
지도자라던가 이런 쪽도.
지도자로서는 아니야. 내가 그런 생각도 많이 했지. 내가 솔직히 이게 제한이 있잖아요. 뭐 격투기를 한 사람, 전문적으로 한 사람이 나중에 할 수 있는 게 뭐 제한적, 격투기를 막 죽으라고 막 UFC 뭐 세계 최고 막 세계 랭킹 뭐 1, 2위까지 갔는데 나중에 뭐 술집을 하고 있어. 그럴 순 없잖아.
음.
내가 잘하는 건 전공을 살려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는데, 가장 이상적인 거는 내가 돈 정말 많이 벌고 좋은 스폰서들 많이 잡아서 시합을 여는 거지.
아,
대회를
UFC 정도까지는 아니라도, 왜냐면 나는 이 선수들이 원하는 거 잘 알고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니까
에이전트처럼 일종의 일종의 매치 에이전트 같은 거.
내가 시합을 열 수도 있고 기왕이면 내가 사장이 되고 싶어.
음,
예를 들어서 UFC까지 로드 UFC 정도의 뭐 사장이 되고 싶어.
음,
그러면 내가 누구보다도 운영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런 말부터 바뀌어야 되는 것 같아. 일단 이종격투기 아니고 종합격투기로 바꿔.
종합격투기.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직도 이종격투기라는 그런 말이 많이 남아있거든.
종합격투기. 아,
그런 다른 거거든. 종합격투기라는 운동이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여기 내 동생들한테도 항상 하는 말인데 눈 앞에 기회만 잡으면 돼. 눈 앞에 기회만. 너무 멀리 보지 마. 지금 내가 전적이 1전에 있는 신인인데 나는 UFC를 갈 거니까 UFC를 무조건 갈 거야. UFC만 생각하고 하다가 보니까 그 앞에 기회를 놓치면은 더 멀리 들어가야 돼. 그 뒤에 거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은 내 눈앞에 있는 기회, 예를 들어서 아마추어 시합이라도 이 시합을 UFC 준비하는 것처럼 준비하라 이거야. 너무 큰 거가 있으니까 나 이 정도 시합 뭐 안일하게 흐지부지하게 운동하지 말고 이게 진짜 UFC 운동이라고, UFC 시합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라.
그렇지. 내가 UFC를 갈 수 있었던 이유도 그거인 것 같아. 그냥 많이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뭐 그게 물론 아까도 말했지만 마음대로 안 되잖아. 일단 스타가 있어야 되잖아. 그럼 내가 그걸 스타가 돼주겠다 이거야. 챔피언이 돼주겠다 이거야. 내가 좋은 경기를 하고 누가 봐도 재밌는 경기를 한다면 경기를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나뿐만 아니라 나보다 더 화끈한 선수들이 많으니까 그 선수들한테 관심을 가져.
네, 안녕하세요. SK나이츠 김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인터넷 막 이런 거 독설 올라오잖아요.
네. 악플.
아니, 그날 게임 못했어. 독설 올라오면 되게 재밌어요.
아, 본인 악플 보면서 즐기고.
네.
혹시 그러면 악플 즐긴다. 악플. 저 이제부터 김성현 선수 팬들 이제 악플로 이제 이걸 해줘야지.
아니요, 아니요. 그런 이거 편집.
<laughs> 이거.